dunhill lighter, dunhill lighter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던힐
dunhill lighter 들어가기 전에 또 잠깐 간략한 역사를 얘기하자면, 영국인 알프레드 던힐은 천구백칠 년에 첫 담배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이십삼 년 그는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터를 시장에 내놓겠다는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 그는 두 명의 작업자와 함께 그러한 액세서리를 만들었으며 진정으로 혁명적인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지포 라이터 다음에 던힐사, 지포 라이터사만큼이나 역사가 깊은 게 던힐사 라이터인데, 지금은 이제 현재는 던힐이라고 그러면 담배 이름 많이 아시더라고요. 담배 이름만 아시고 던힐이 뭐야? 브랜드가 있었어? 예, 브랜드가 있고요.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이쪽도 명품 브랜드에 속하고, 단지 라이터가 지금도 많이 출시 지금은 되고 있지 않아서 사람들한테 잊혀진, 어떻게 보면 라이터 부분에서는 매니아층에서는 굉장히 높게 보지만 지금 현재는 잊혀진 상품인데, 이제 최초의 dunhill 라이터는 에브리타임이라고 불렀지만 이후 모델에는 유니크라는 이름이 주어졌어요. 유니크라는 그게 아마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라이터는 만들어졌는데요. 유니크 라인 가스 라이터가 개발된 거는 그전에는 등유가 개발이 됐었고요. 가스가 나온 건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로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 dunhill 가스 라이터 종류, 유니크 브랜드, 유니크 라인에 이제 가스 라이터 종류가 나왔고요. 그리고 dunhill 브랜드로 새로운 라이터 라인 톨보이라는 게 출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에 던힐은 세계 최초의 부탄 라이터를 출시를 하였고요. 부탄 라이터가 가스 라이터입니다. 그때부터 인류를 다시 흔들어 놓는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라이터들이 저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출시가 되고 나서 그 이후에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이 년, 삼 년 정도 있다가 대유행을 하거나 이제 했던 라이터들인데요. 던힐사, 던힐사의 유니크 라인, 유니크 라인 라이터입니다. 기본 라이터는 이제 이미 팔렸는데, 자, 저한테 이제 소중하게 간직되고 있고 매장에 전시가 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잘 몰라서 못 구매하시는 이 dunhill 라이터가 있어요. 이 라이터는 그 영화 막 피키 블라인더스 아니면 뭐 대부나 옛날 미드 영화 보고 난 데에 굉장히 멋있게 담배 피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자, 잠깐 창 띄워드리고요. 자, 그런데 보면은 이제 보이는 라이터, 그런 종류가 다 이런 종류의 라이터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많이 등장은 안 해요. 우리나라 옛날 영화에는 많이 주-, 등장은 안 하고, 중국 영화에서는 이제 중국 애들이 모조로 만든 그 라이터가 비슷한 디자인들이 등장을 많이 합니다. 자, 옛날 어쨌든 기본형 라이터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잠시만요. 목이 말라서.
자, 이제 그때 당시 dunhill Unique line입니다. Unique line 라이터. 정말 한정적이고 희소합니다. 한정적이고 희소하고 이 정도 상태 정말 보기 힘들어요. 정말 천구백 년대, 천구백 년대쯤 만들어진 천구백 년도 오십육 년도부터 시작해서 자 만들어진 dunhill 라이터 Unique line. 여기 보시면 이제 Unique, Unique라고 써져 있습니다. Unique라고 써져 있고요. dunhill 써져 있고, 자 잉글랜드 써져 있고요. 일련 번호 써져 있고요. 여기 던힐사, dunhill 마크가 있습니다. 이 라이터는 요렇게 열고 요렇게 켜는 방식입니다. 요렇게 돌려서, 자 얘도 가스를 제가 안 넣어져 있네요. 자, 요런 빈티지 dunhill Unique line, unique합니다. 정말로 말 그대로 듀퐁처럼, 듀퐁은 뽕소리나 이제 그런 것들이 명품의 계열의 대표라고 치면 이 Unique line은 이 디자인, 이 프레임 자체 디자인이 굉장히 정말 특이한, 요즘엔 보기 힘든 디자인 라인이고요. 자, 옆에 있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custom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dunhill Unique line 자체에 이 칠보로, 칠보로 들어간 건데요. 보통 모든 라이터에 칠보나 자개 이런 것들이 들어간 거는 굉장히 고가예요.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고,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이 칠보가 굉장히 명품의 표준 같은 거였어요. 표준 같은 거였고, 여기에는 지금 십사 케이, 십사 케이로 제가 십자가가 이렇게 custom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동인 것 같아요. 황동으로 십자가 custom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똑같이 뒷부분 보시면 dunhill Unique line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Unique line 써져 있고 Made in England, 영국에서 만들어졌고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 친구는 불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켜지는 dunhill 라이터입니다. dunhill 한정 희소 라이터고요. 이거는 지금 시-, 실제로 해외 경매에서도 굉장히 고가의 거래가 되고 있고 솔직히 많이 있지도 않아요. 찾기도 힘든 그런 상품 중에 하나고요. 자, 이 친구 또한 던힐사에 또 똑같이, 자, 반복되는 행동 약간 지루할 수도 있지만 던힐사고 Unique line이다. 자, 그리고 항상 보시면 이 프레임 자체에도 던힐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던힐이라고 새겨져 있고요. 얘는 약간 빈티지함이 묻어나네요. 워낙에 옛날부터 오던 친구라 이 위에 몇 번 떨어뜨리셨나봐요, 이걸 사용하시던 분이. 자, 이것 또한 custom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은으로, 은으로 custom이 되어 있는 상품이고요. 은으로 custom이 되어 있고 연도는 똑같아요. 만들어진 연도들은 똑같고, 얘는 지금 이제 가스가 많지는 않은가 보네요. 자, 이런 식으로 dunhill 라인이 있습니다. dunhill Unique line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dunhill unique 라인, unique 라인이고, 아, 하나 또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뭐지? 아, 이 친구도 던힐인가? 던힐사에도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근데 던힐사의 이런 친구만큼이나 희소한 버버리사입니다. 버버리에서 한정적으로, 한정적으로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 이 라이터를 일본하고 교류를 하면서 일본 쪽에다가 오더를 넣어갖고 이런 라이터를 만든 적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버버리사의 정말 희귀한 라이터입니다. 이거는 구하기도 정말 힘들고요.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밑에 보시면 오일 라이터, 얘 같은 경우 오일을 주입해서 쓰는 라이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재팬, 일본에서 오더를 받아서 만들어졌고요. 일본 한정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련 번호가 있고, 버버리사 제품은 솔직히 사람들이 많이 알지는 못해요. 매니아층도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면 워낙에 한정적으로 잠깐 나왔다가 사라진 라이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한데, 여기 버버리가 써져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도 가스 또 없네요. 죄송합니다. 가스가 아니라 이 친구는 등유입니다. 등유 라이터인데 제가 이제 등유를 또 안 집어넣었더니 이 친구가 또, 이거는 제가 이제 소장을 하고 있던 제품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버버리사, 버버리사의 귀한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귀한 라이터예요. 버버리사의 귀한 라이터. 자, 그러면 이제 지포, 던힐, 그리고 까르띠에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껴서 버버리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에스티